우리 동해나 남해, 서해 같은 곳이 수온이 30도가 넘는 곳이 굉장히 많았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양식장의 물고기들이 1억 마리 이상 폐사를 했었고요. 그 변화의 속도가 너무 빠르다는 거예요. 그래서 새로운 종이 출현하는 속도보다 여러 종들이 멸종하는 속도가 지금 더 가파르거든요. 안녕하세요. 저는 부경대학교 환경대기과학과에서 학생들에게 기후변화를 가르치고 있는 교수 김백민이라고 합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기후변화에 대해서 아주 알기 쉽게 대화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동아시아에 한파가 올 때는 주로 이제 시베리아에서 찬 기운이 이제 남쪽으로 이렇게 내려오면서 동남아시아의 많은 국가들이 한파를 겪거든요. 근데 시베리아라는 곳과 사실 대만이라든지 뭐 필리핀 이런 쪽 너무 멀잖아요. 그래서 사실은 시베리아 한파의 영향을 주로 받는 곳은 우리나라라든지 중국이라든지 일본 요 정도로 한정이 돼 있었는데요. 이 문제는 2000년대 이후부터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북극이 너무나 뜨거워지면서 북극에서 이제 공기들이 달궈지면서 그 공기들이 남쪽에 있는 시베리아 공기를 더 남쪽으로 이렇게 밀어내기 시작하는 일들이 생겼거든요. 근데 뭐 북극이 뜨거워진다고 해도 우리가 사는 곳보다는 훨씬 춥죠. 그런데 좀 더 남쪽으로 시베리아 공기를 이렇게 밀어내는 역할을 함으로 인해서 예전에 한파가 없던 대만이라든지 필리핀이라든지 동남아시아 지역의 태국이라든지 이런 곳에서 동사자들이 생기기 시작해요. 예를 들어 제일 대표적인 경우가 2016년 뭐 태국에서 사람들이 60명 이상 한파로 사망했거든요. 근데 태국은 사계절도 거의 없거든요. 대부분 25도에서 30도 요 정도 기온을 유지하는데 겨울에 갑자기 한파가 몰려와서 영상 10도까지 떨어졌어요. 우리나라 사람 같으면 영상 10도는 아무것도 아니지만 태국은 전혀 준비가 안 돼 있었던 거죠. 그래서 영상 10도에도 노약자나 어린이들 중심으로 약 60명 정도의 사망자가 발생했고요. 이런 일들이 계속 일어나고 있고 올해도 대만에서 굉장히 많은 사망자가 북극 한파로 인해서 발생하기도 했었습니다. 우리가 보통 이제 지구온난화라고 하죠. 지구 온도가 보통 일반인들은 전반적으로 뜨거워진다, 이 정도까지만 알고 계실 텐데요. 사실은 굉장히 중요한 어떤 패턴이 있어요. 전 지구상에서 온도 상승이 좀 더 빠른 곳도 있고, 심지어는 이렇게 지구가 뜨거워지고 있는데도 온도가 하강하는 지역도 있거든요. 그린랜드 남쪽의 라브라도해라는 곳은 오히려 온도가 하강하고 있어요. 그래서 사실 지구라는 곳이 굉장히 복잡하고 사연이 많은 곳이거든요. 그래서 인간 활동으로 인해서 온실가스가 배출이 되고 지구 온도가 올라가는 거는 맞지만 이런 어떤 지역별로 굉장히 큰 차이가 있는데, 중요한 것은 그러한 어떤 여러 지역들 중에서 가장 빠르게 온도가 상승하고 있는 곳이 바로 북극입니다. 북극의 온도가 빠르게 상승하고 있는 이유는 굉장히 단순한데요. 남극, 북극 마찬가지인데 다른 곳에 없는 얼음이라는 요소가 있죠. 얼음이 이제 <clears throat> 지구가 따뜻해지면서 녹기 시작합니다. 그러면 얼음이 어떤 온도 상승에 증폭작용을 하게 돼요. 왜냐하면 얼음이 녹게 되면 얼음은 기본적으로 햇빛을 반사하는데 햇빛을 반사하는 얼음이 줄어드니까 햇빛을 더 많이 흡수하겠죠. 그래서 온실기체 상승이 햇빛을 더 많이 흡수하게 되고, 햇빛을 더 많이 흡수하면 바다가 더 뜨거워지고 얼음이 더 많이 녹게 되고, 더 얼음이 줄어들면서 에너지를 햇빛으로 더 많이 흡수하게 돼서 기본적으로 온실기체로 인한 지구온난화가 2배, 3배, 최근에는 전지구 평균보다 4배 빠른 속도로 북극의 온도가 급격히 올라가고 있어요. 굉장히 이거는 과학자들도 예측 못한 놀라운 증가 속도고요. 그로 인해서 사실은 이제 어떤 아까 시베리아로 공기를 밀어낸다 그랬죠. 전 세계 어떤 기류, 제트 기류라고 하는데 그런 어떤 제트 기류의 패턴이 마구마구 바뀌고 있습니다. 이게 어떤 현재 일어나고 있는 지구촌 곳곳의 이상기후의 근본적인 어떤 원인 중에 하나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상공에서 부는 빠른 바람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우리가 한국에서 미국으로 갈 때 제트 기류를 타고 가거든요. 근데 미국에서 한국으로 돌아올 때는 제트 기류를 거슬러서 오게 되죠. 그래서 보통 미국에서 한국으로 돌아올 때 1시간 정도 더 시간이 많이 걸리게 돼요. 상공에서 한 10km 상공에서 약 100에서 시속 400km 사이 왔다 갔다 하면서 굉장히 빠르게 부는 바람을 이 제트 기류라고 하는데요. 사실 이 제트 기류가 어떤 북극과 중위도를 나누는 일종의 일반인들에게 말하면 커튼 같은 역할, 북극의 찬 공기하고 그 남쪽의 따뜻한 공기를 딱 가둬놓는 그런 커튼 같은 역할을 하는데, 북극이 점점 따뜻해지면서 그런 어떤 커튼이 이제 출렁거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보니까 제트 기류가 굉장히 이렇게 남쪽 북쪽으로 마구마구 요동치기 시작하면서 세계 곳곳에 이상기후 현상들이 나타나고 있는 것입니다. 네. 제가 어떻게 보면 오늘 여러분들께 드릴 말씀들 중에 가장 저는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이상기후 용어는 틀린 용어이기 때문입니다. 근데 저도 사실 이상기후라는 표현을 써요. 워낙 우리 사회 전반에 널리 퍼져 있어가지고 지금 <laughs> 돌이킬 수 없는 용어가 돼버렸는데요. 자, 이상기후라 그러면 이상한 기후라는 <laughs> 뜻이잖아요. 그러면 반대로 정상기후라는 게 있을까요? 아니에요. 없어요. 기후라는 것은 우리가 이제 아주 서서히 조금씩이라도 계속 끊임없이 변하는 거거든요. 예를 들어 지금 우리가 약 2만 년 전에는 지금보다 지구 온도가 한 7도 정도 낮았어요. 그때는 빙하기라고 하고요. 그때는 빙하기의 기후였죠. 그때는 그게 정상 기후였던 거예요. 그러나 지금은 또 간빙기라고 하는 굉장히 따뜻한 시기에 우리가 살고 있는데, 또 온실기체를 우리가 너무 많이 사용하다 보니까 그거보다 더 뜨거운 곳으로 가고 있는 것이죠. 여러 가지 요인에 의해서 기후는 계속 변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상기후라는 용어는 정확한 과학적 표현이 아니고요. 영어로 직역을 한번 해볼까요? Abnormal climate이라는 <laughs> 용어, 이상한 용어가 되는데 사전에도 없어요. 영미권에서는 아예 쓰지 않는 표현이고요. 그 대신 우리가 보통 이상기후라는 표현을 쓸 때는 주로 뭘 지칭하냐면은 폭염이라든지 뭐 폭설, 가뭄, 한파 이런 거를 보통 일반인들이 요즘 신문 기자들도 마찬가지로 이상기후라고 표현하는데요. 사실 정확한 표현은 뭐냐면요. 단기적인 폭우나 폭설은 좋은 용어가 있습니다. 극한 기상, 극한 기상 현상이라고 하고요. 영어로는 extreme weather라고 부르고요. 그거보다 조금 더 긴 거, 폭염이라든지 가뭄은 막 한 달 이상 지속되잖아요. 그런 거는 climate extreme이라는 표현으로 우리가 부르고요. 우리나라 말로는 기후 극단. 그러니까 될 수 있으면 이상기후라는 표현보다는 극한 기상이나 기후 극단이라는 표현이 우리 사회에서 좀 자리 잡았으면 하는 기후과학자로서의 바람이 있습니다. 네. 사실 여기서 조금만 더 붙이면 이상기후라는 표현이 조금 위험한 게 뭐냐면요. 사실은 극단적인 기상현상은 지구가 우리가 산업혁명 이후로 온실기체를 쓰기 전에도 언제든지 우리 곁에 있었던 현상이거든요. 17세기에 유럽에 뭐 1년 가까이 지속됐던 막달레나 홍수 같은 완전히 수만 명이 사망을 했었죠. 그리고 뭐 또 17세기가 참 이상기후가 많았는데 우리나라는 극단적인 어떤 그런 어떤 가뭄이 있었거든요. 굉장히 극단적인 기상현상들은 지구온난화와 상관없이 항상 있어 왔던 현상인데 마치 이상기후라는 표현이 극단적인 기상현상이 전부 기후변화 때문이다 라는 잘못된 뉘앙스를 전달해 주기 때문에 물론 기후변화의 영향이 굉장히 크지만 극단적인 기상현상이 모두 기후변화 때문만은 아니다라는 과학적인 사실을 전달드리고 싶습니다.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제트기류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북극이 뜨거워져서 제트기류가 너무 출렁거리다 보니까 이 제트기류가 남쪽 기온을 그 지역으로 이렇게 불어들이다가 갑자기 이렇게 북쪽 기온을 이렇게 불어들이는 형태로 하루 만에 날씨가 급반전하는 거죠. 지금 말씀하신 그 덴버 사례는 제 기억이 맞다면 2021년 9월이었던 것 같은데요. 그 사례가 되게 기억에 남는 것은 9월에 온도가 덴버가 약 38도까지 폭염으로 치솟았다가 9월이면 이제 폭염이 약간 잦아들 시기인데 38도까지 온도가 올라갔었고요. 그런데 그 다음날 0도까지 떨어졌어요. 그러니까 무려 하루 만에 온도가 38도, 40도 가까이 떨어지면서 폭설이 내렸어요. 그러니까 이 덴버 사람들도 도대체 이게 무슨 조화냐 이랬던 기억이 있고요. 뭐 멀리 갈 거 없이 우리나라도 그런 일들이 굉장히 비일비재합니다. 며칠 전에 그랬던 것 같은데 봄철에 주로 이런 현상들이 많이 나타나는데요. 우리나라는 펜 현상하고 관계가 많아요. 예를 들어 우리나라의 그 북쪽에서 찬 공기가 봄철에 내려올 때가 있거든요. 내려오면 북쪽의 고기압에 의해서 우리나라 지역에 동풍이 불게 되는데요. 동풍이 불면 강릉에는 그 차가운 공기가 이렇게 바로 유입되면서 굉장히 추위가 찾아오고 가끔씩 봄에도 눈이 내리기도 하거든요. 그런데 이게 바로 그 찬 공기가 태백산맥을 만나면서 이렇게 떠오르게 되죠. 그러면 떠오르면서 모든 비를 다 쏟아버리고 굉장히 건조해진 공기가 다시 이렇게 하강하게 되면 공기가 기압이 서서히 높아지면서 단열 압축이라는 현상이 생기면서 기온이 굉장히 가파르게 상승을 하게 돼요. 그래서 강릉은 한파를 겪고 있는데 서울은 갑자기 너무 더워가지고 봄에 이게 무슨 여름 기온이냐 이런 이야기들이 나오기도 하는 거죠. 이렇게 기상이라는 현상이 이런 어떤 지형이라든지 어떤 제트기류의 출렁거림이라든지 굉장히 다양한 영향을 받기 때문에 굉장히 좁은 지역에서도 기온이 급변하는 현상들을 겪게 되는 거죠. 이상기온이 점점 일상화되는 시대로 접어들었다고 과학자들이 보고 있어요. 정확한 표현이 있거든요. New normal, 새로운 일상, 이상기후 현상, 극단적인 기상현상들이 새로운 일상이 된 시대에 접어들었다라고 우리 과학자들은 지금 판단하고 있어요. 벌써 지구 온도가 1.5도 정도에 육박할 정도로 굉장히 가파르게 상승을 했고, 북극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온도가 지금 뜨겁기 때문에 그런 어떤 제트기류의 출렁거림이 한 해도 빠짐없이 계속 일어나고 있고요. 그로 인해서 산불, 가뭄, 폭염, 홍수, 일반인들이 생각할 때는 지구 온난화 그러면 지구 온도가 그냥 따뜻해지기만 할 것 같고 에어컨 좀 틀면 되는 거 아니냐라고 생각을 하지만 굉장히 스펙트럼이 다양한 현상들이 나타나는 게 일상화가 되고 있어요. 그 이유는 바로 어떤 온도의 증가가 어떤 제트기류의 변화, 바람의 변화, 그래서 이상기후 현상들을 심화시키는 형태로 그런 것들이 일상으로 나타날 수 있는 그런 기후 형태로 바꿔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열대 지역하고 한대 지역이 뒤바뀌는 거는 굉장히 어렵다고 보고요. 사실 그 정도 이변이 일어나려면 거의 지구가 이제 멸망 수준으로, 인류가 멸망 수준으로 갈 때 그 정도 일이 일어날 수도 있겠고요. 지금 이제 과학자들이 컴퓨터 시뮬레이션으로 예측을 2100년까지 해본 결과 우리가 지금 정도 수준으로 온실가스를 배출하고 산다, 뭐 더 줄이지 않고 한다고 할 때 계절이 뒤바뀔 정도의 변화는 아직까지 예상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한 가지 주의할 것은 어떤 우리 기후구라고 하죠. 열대기후, 아열대기후를 구별짓는 어떤 경계, 쾨펜의 기후구로 나눠보면 그런 경계선이 있는데요. 그 선이 매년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북상하고 있어요. 그래서 일부 과학자들은 우리나라가 이제 한 2100년쯤 되면 굉장히 좀 극단적인 시나리오에서는 아열대 기후권에 접어들게 된다라고 예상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인간이 막을 수 있는 방법은 유일하죠. 우리가 이제 온실가스를 빠르게 감축을 해 나가고 온실가스에 따라서 지구의 온도는 이렇게 좌우가 되니까요. 그러나 이제 안타까운 것은 우리가 지금 당장 온실가스 배출을 급격하게 줄인다고 해도 그 영향이 즉각적으로 나타나는 게 아니에요. 지금까지 우리가 배출한 이산화탄소가 지구 온도를 높이면서 1.5도가 상승을 했잖아요, 온도가. 그 온도가 1.5도로 상승하기 위해서는 어마어마한 양의 에너지가 바닷속에 축적이 된 결과이거든요. 왜냐하면 우리가 굉장히 넓고 깊은 평균 깊이 한 2000m가 되는 바다가 있는데 그 바다를 다 데우고 이제 그 바닷물의 온도가 그 1.5도 가까이 상승을 했다라는 걸 의미하거든요. 그럼 우리가 반대로 이산화탄소를 줄여가지고 다시 이제 옛날 기후로 돌아간다고 할 때 그 넓은 바다를 반대로 다 식혀야 된다는 의미가 되거든요. 그래서 그것은 우리가 배출량을 당장 내일 0으로 만든다고 해도 상당 기간 극단적인 기상현상은 우리와 함께 할 것이라는 게 일반적인 과학자들의 예상이라서 하루라도 빨리 우리가 온실가스 감축에 나서야 되는 굉장히 중요한 이유가 바로 거기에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에너지를 만들 때 온실가스 가장 많이 나오죠. 예를 들어 뭐 화력발전소 같은 게 가장 대표적인 예고요. 그 다음에 천연가스를 태울 때도 화력발전소에서 나오는 거에 한 절반 정도의 온실가스가 나오고요. 제일 대표적인 게 사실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온실가스 배출의 거의 88%가량이 에너지를 소비할 때 나옵니다. 공장에서 뭔가 물건을 생산하거나 그 다음에 자동차를 타고 다니거나 교통수단, 아까 말씀드렸던 화력발전소에서 에너지 생산하거나 그런 것들이 가장 대표적인 온실가스 배출원이라고 할 수 있겠고요. 특히나 전 세계 평균에 비해서 우리나라가 에너지에 대한 의존도가 너무나 높기 때문에 하루빨리 우리가 뭐 재생에너지 같은 쪽으로 전환을 해야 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우리 그 일반인들이 가장 제일 많이 느끼는 건 여름이 길어지고 오히려 겨울은 뭐 계속 유지되고 있는 것 같고 삼한사온 현상도 없어지고 오히려 어떨 때는 한 열흘 가까이 추위가 지속되다가 갑자기 겨울에 이상고온 현상이 나타나기도 하고요. 이런 어떤 굉장히 이상한 겨울을 느끼기도 하고요. 또 대표적으로 요즘 특히 봄, 가을이 너무 짧아졌죠. 그래서 사람들이 굉장히 슬퍼하고 있죠. 게다가 올 봄에는 주말마다 또 비가 내리네요. 그래서 사람들이 옛날 그 화창한 그 봄 날씨를 그리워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고요. 뭐 그것 말고도 벚꽃 개화 시기가 점점 빨라진다든지 또 이제 우리나라 바닷속이 굉장히 많이 변화하고 있는데 그런 어떤 열대어 같은 것들도 나타나기도 하고요. 예전에 없던 질환들, 말라리아 같은 것들이 좀 더 자주 발생하기도 하고요. 굉장히 많은 변화들이 이미 우리 주변에서 일어나고 있습니다. 특히 이제 중요한 게 고산지대에 살고 있는 여러 가지 식물들이 굉장히 바뀌고 있어요. 이제 툰드라 지역이라고 하죠. 굉장히 작은 종류의 식물들이 살던 곳이 타이가라고 하는 수목이 울창한 그런 지역으로 바뀌기도 하고요. 또 이제 여러 가지 외래종이 확산하기도 하고, 가장 심각한 문제는 우리 눈에 보이지 않는 곳에서 일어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냐면 바닷속이죠. 바닷속의 생태계가 지금 급변하고 있거든요. 가장 가까운 예로 작년에 우리나라 바닷물 온도가 전 세계에서 가장 높았던 걸로 기억합니다. 그러니까 편차 기준으로 뭔가 이렇게 증가폭 기준으로는 가장 높았는데요. 그래서 우리 동해나 남해, 서해 같은 곳이 수온이 30도가 넘는 곳이 굉장히 많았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양식장의 물고기들이 1억 마리 이상 폐사를 했었고요. 해양산성화가 급격히 진행이 되면서 조개류들이 폐사를 한다거나 조개류가 사라지니까 그 조개를 먹고 사는 여러 가지 어류들도 같이 사라지게 되는 굉장히 악순환이 지금 반복되고 있고, 우리나라 잡히지 않는 어종들이 계속, 열대 어종들이 계속 출현하고 있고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 보이지 않다 뿐이지 우리의 바닷속에서 지금 굉장히 많은 큰 변화가 일어나고 있고요. 그래서 우리는 지금 굉장히 많은 해산물들을 소비하고 사는 국가인데 이대로 가다가는 굉장히 심각한 문제가 생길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뭐 외래종 같은 경우에는 꼭 기후변화가 아니더라도 요즘 워낙 그 인간 사이에 교류가 많고 국가 간 무역이 많다 보니까 그런 어떤 외래종이 들어와서 토착하기도 하는데, 중요한 것은 외래종이 들어와서 토착을 하는데 기후가 너무 다르면 안 되겠죠. 예를 들어 열대에 있는 지역이 선박을 타고 우리나라에 들어왔는데 겨울이 너무 추워서 못 나버릴 수가 있잖아요. 예전에는 그랬었는데 점점 겨울에 온도가 올라가다 보니까 겨울을 넘겨버리면, 그 1년이 중요하거든요. 한 해를 넘겨버리면 토착 생물이 되는 거고, 천적이 없을 경우에 갑자기 생태계를 지배하는 그런 현상들이 나타나는 거죠. 그래서 어떤 기후변화와 인간활동 증가의 어떤 요인이 복합적으로 작용하면서 외래종들이 출현이 잦아지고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지금 일어나고 있는 기후변화에 있어서 제가 앞에서도 말씀드렸듯이 기후라는 것은 자연스럽게 변화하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어떤 열대종이 출현하는 것 자체가 잘못됐다는 게 아니라 그 변화의 속도가 너무 빠르다는 거예요. 그래서 새로운 종이 출현하는 속도보다 여러 종들이 멸종하는 속도가 지금 더 가파르거든요. 예를 들어 꿀벌이 지금 사라지고 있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꿀벌이 사라지면서 여러 식물들이 수분을 못해서 생태계 밑바닥에 있는 여러 가지 식물계에 굉장히 큰 변화가 일어나기도 하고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 주목해야 될 것은 기후변화의 속도가 너무 가파르다, 거기에 주목을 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굉장히 날카로운 <laughs> 질문이신데요. 핵심이 뭔지를 좀 잘 파악을 해야 돼요. 우리 인류의 어떤 그 아프리카에서 300만 년 전에 어떤 원시 인류가 태어나가지고 전 세계로 이렇게 문명이 퍼져나간 것도 알고 보면 기후 때문이다 라는 연구 결과들이 최근 많이 나오고 있거든요. 기후와 인간은 뗄래야 뗄 수가 없는 관계를 짓고 항상 살아왔고요. 기후는 항상 변해왔어요. 거기에 적응하면서 우리가 살아왔거든요. 근데 인류 역사상 유일하게 드디어 우리가 기후를 바꿀 수 있는 능력을 가진 존재로 지금 이 지구에 살고 있는 거죠. 또 한편으로는 지금 기후의 어떤 변화는 과거의 기후하고 너무나 큰 성격의 차이가 있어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변화의 속도가 너무 빠르다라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이 변화된 기후에 적응하기 너무 힘들어요. 가장 대표적인 예가 뭐냐면요, 전쟁입니다. 그리고 유럽의 난민입니다. 주로 이제 기후변화가 심해지면서 우크라이나, 러시아 지금 전쟁하고 있는 그런 지역이라든지 미국 중서부의 밀평원 어떤 지대에 밀 수확량이 지금 급감하고 있거든요.
원래 밀이라는 작물이 좀 건조한 기후에서 잘 자라긴 하지만 너무나 심한 가뭄이 지속되다 보니까 그런 어떤 밀 수확을 전적으로 의존해서 먹고 살던 아프리카 북부 지역의 뭐 시리아라든지 굉장히 많은 가난한 나라들이 먹을 게 없어서 목숨을 걸고 배를 타고 밀항을 해서 유럽으로 넘어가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굉장히 많은 유럽의 사회 문제가 발생하고 있어요. 제일 대표적인 예가 영국의 브렉시트죠. 영국이 EU를 탈퇴한 여러 가지 이유들이 있지만 그 중에서도 굉장히 중요했던 이유가 과연 유럽 난민을 우리 이렇게 많이 수용하고 있는데 또 우리 보고 수용하라고, 우리는 도저히 그거 못하겠다라는 그런 어떤 이유도 굉장히 중요한 이유 중에 하나였고요. 그리고 아프리카 북부 지역에 굉장히 많은 지역이 가뭄으로 인해서 식수가 부족해서 2003년부터 시작해서 다양한 내전들이 일어나고 있어요. 그게 식수원을 차지하기 위해서 아프리카 토착민과 이슬람 계열의 이방인들 사이의 어떤 전쟁들이 그 나라 전체의 어떤 내전으로 일어나서, 들어보셨을지 모르겠지만 다르푸르 내전이라고 2003년 이후로 약 30만 명 이상이 전쟁으로 사망을 했습니다. 핵심은 뭐냐면 기후의 변화 속도가 너무 빠르기 때문에 거기에 적응하지 못한 특히 저개발 국가들, 그런 지역들을 인해서 난민이 생긴다든지 전쟁이 일어난다든지 하는 급격한 기후변화가 초래하는 엄청난 인류의 골칫거리 등이 생기고 있다는 거죠. 이런 것들이 기후변화가 이 속도로 계속 지속된다면 유럽의 문제가 아니라 전 세계의 문제로 확산될 것이고, 그렇게 되면 이건 굉장히 전 세계적으로 정치적 불안정성이 너무나 커지게 되는 거죠. 식량 문제, 물 부족 문제, 정치적 문제, 이러한 것들이 인류의 삶을 옥죄는 큰 요인으로 자리 잡을 가능성이 굉장히 큽니다. 대표적인 거로는 사실 그 영국이라든지 유럽 국가들이 사실 에어컨을 전혀 사용하지 않았거든요. 그러니까 여름도 한철이고 그 또 지중해성 기후이기 때문에 덥다고 하더라도 조금 그늘에만 들어가면 서늘하고 굉장히 날씨가 좋았는데 그 수준을 넘어서 버린 거죠. 그래서 특히 서유럽, 스페인이라든지 영국, 독일 할 거 없이 에어컨 판매량이 지금 급증을 하고 있고요. 알프스 같은 경우에 우리가 이제 설원에 가득 찬 그런 어떤 만년설의 국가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여름에는 진짜 거의 상당히 많은 부분이 그냥 초목으로 뒤덮이고 초목 한계선이라는 것도 있는데 그게 점점 올라가 가지고 눈 구경하기가 여름철에 쉽지 않다라는 이야기들도 있고요. 굉장히 많은 우리의 어떤 생태계 변화가 있고 거기에 환경에 맞춰서 또 사람들이 빠르게 적응하면서 살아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